로마군 하면 흔히 떠올리는 이미지의 군인들이 바로 레기온, 군단입니다. 군단은 오랜 정복전쟁을 통해 지중해를 로마의 호수로 만들어버릴 정도로 고대 유럽에서 가장 강한 군대였습니다. 거대한 영토를 가지기 이전의 로마는 이탈리아 반도의 일개 소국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로마의 군단은 여러 적들과 생존 경쟁을 벌이면서 끊임없이 진화하였고 그 결과 로마를 대제국으로 만든 일 등 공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렇게 강해져 버린 군단에 의해 제국이 휘둘리는 경우도 왕왕 발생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일 편에서는 로마 군단의 역사에 대해 살펴볼까 합니다. 생생역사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그리스의 도시국가들을 비롯한 지중해 연안의 고대 국가들은 시민의 자발적 의사를 기초로 한 시민병 제도를 운영하여 자국의 안보를 보장했습니다. 로마 공화정 초기의 군단 역시 마찬가지로 시민병 제도를 근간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대 사회에서 시민의 개념은 그 도시에 사는 모든 사람을 의미하는 그런 넓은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고대의 시민은 중산층 성인 남성만을 의미했습니다. 오늘날의 군대가 전쟁에 필요한 모든 무기와 장비를 군인에게 무상으로 제공하는 것과 달리 이 시대에는 모든 군 장비를 전쟁에 나가는 군인이 스스로 마련해야 했었습니다. 따라서 이 정도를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재산을 가진 자만이 군에 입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군복무의 대가로 국가의 정치에 참여할 권리를 얻었던 것이죠. 요컨대 국방의 의무는 중산층 성인 남성의 특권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시민병 제도를 바탕으로 로마는 기원전 오 세기부터 치열한 정복전쟁을 벌였고 광활한 영토를 얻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로마는 제국이라 불려도 손색 없을 정도의 영토 국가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공화정의 시민병 제도는 제국이 된 로마에 맞지 않은 옷이 되어버렸습니다. 로마에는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기원전 이 세기 무렵부터 로마의 팽창은 중산층의 몰락을 불렀습니다. 오랜 전쟁의 시대 동안 대부분 자영농들이었던 중산층들은 해외로 파병을 나가 있었고, 이들은 오랜 기간 농사를 짓지 못해 생계를 위해 농지를 팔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로마에는 빈 농지들이 즐비하게 되었고, 이 빈 땅들을 귀족들이 차지하여 라티푼디움, 대규모 농장을 만들었고, 여기에 전쟁에서 획득한 대량의 노예들을 투입시켜 농업을 장악하게 됩니다. 파병 후 돌아온 병사들과 그 가족들은 순식간에 알거지가 되면서 무산계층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이러한 중산층의 몰락은 군에 입대할 시민병 자원의 부족으로 이어져 군단의 약화를 초래했습니다.
이에 문제의 원인인 심각한 빈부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민중파 정치인인 그라쿠스 형제는 농지법 법안을 발의하여 불법 임차 농지를 반환하고 이를 농민들에게 재분배되도록 규정하여 중산층을 되살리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귀족들의 반대로 법안은 모조리 폐지되고 두 형제는 각각 피살당합니다. 그러나 귀족들의 욕심이 무너져가는 군단을 되살릴 수는 없었습니다. 개혁은 로마가 살아남기 위한 유일한 선택지였죠. 그리고 기원전 백사 년 두 번째 집정관 임기를 시작한 정치인 가이우스 마리우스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군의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로마가 성장하면 할수록 그만큼 만나는 적은 강력해졌습니다. 기원전 백십삼 년부터 킴브리족을 비롯한 여러 게르만 부족들은 기근을 피해 이탈리아 북부로 남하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무서운 기세로 수차례 로마군을 패퇴시키면서 로마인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고, 결정적으로 기원전 백오 년 시월 아라우시오 전투에서 로마는 아군 팔만이 전멸하는 기록적인 패배를 경험하게 됩니다. 더 이상 싸울 시민이 없었습니다. 이로써 집정관 마리우스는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한 로마를 구하기 위한 군제개혁을 실시합니다. 그동안 오랜 전쟁으로 만성적 병력 부족에 시달렸던 로마는 점차 군입대의 재산 조건을 그때그때 낮추어 충원해 왔지만, 마리우스는 공식적으로 재산 조건을 폐지시켜 무산계급의 군입대를 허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입대한 무산계급을 위해 이들에게 장비를 제공하고 임금을 주었습니다. 이는 곧 오랜 전통이었던 징병제적 시민병제를 직업군인제의 모병제로 대체하는 것이었습니다. 대신 군복무가 생업이 된 군단병은 그 이전 어느 때보다도 혹독한 훈련을 받게 되었고 그만큼 강해졌습니다. 마리우스는 이 군단을 이끌고 남하하는 게르만족을 모조리 섬멸하여 로마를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이후 로마는 더욱 많은 전쟁에서 승리하여 지중해 연안의 모든 영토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면에서 장점만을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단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단점이라고 하는 것이 제국을 뒤흔들 정도로 치명적이었던 데다 제국의 마지막 순간까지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양상을 보였다는 거죠. 과연 어떤 단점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일 다시 이 편에서 계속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